광주시가 오는 구월 예정된 세계 양궁선수권대회에 함께할 시민 서포터즈를 모집합니다. 시민 서포터즈는 선수 등장 시 박수, 격발 시 침묵 등 국제 기준에 맞는 성숙한 양궁 응원 문화를 확산하고 선수단 환영 환송 등으로 대회 열기를 고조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모집 인원은 일반 시민 삼천이십 명, 대학생 이백사십 명, 통역 가능한 시민 서른 명 등 총 삼천이백구십 명으로 대회 기간 일일 세 시간씩 활동하면서 자원봉사 시간을 인정받고 소정의 실비와 응원용품도 지원받게 됩니다.
광주 이공이오 세계 양궁 선수권 대회는 광주가 세계와 소통하는 국제 무대인 만큼 광주 시민이 직접 참여해 세계를 응원한다는 취지로 운영되는 시민 서포터즈에 많은 지원 바라겠습니다.
신청은 오는 오월 이십삼일까지 시청, 구청, 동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거나 시와 자치구 누리집에서 가능합니다. 광주시는 오는 유월 시민 서포터즈 발대식을 개최하고 칠, 팔월에는 경기 규칙 등 실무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